감사합니다. 해주신 게 이거 보고 리마스터링 된 작품을 보고 어땠는지 짧게 두 분 한마디씩. 음.
음, 일단 굉장히 풋풋하더라.
아, 풋풋하더라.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참 사람이 참 그런 게 거기 이제 언니가 아파트 파는 게 나왔는데 어, 저, 어, 저거 왜 팔았지?
네. <laughs>
어, 되게 아, 아, 예, 아, 이게 사람이 현실적일 수밖에 없구나.
너무 현실적이 된 거지.
약간 그런 생각도 하면서 아휴, 그게 정말 그죠?
그거 안 팔고 지금까지 놔뒀으면 아이고 정말. 예.
예.
네, 저 정려원 씨.
아유, 언니 바보야.
저도 현실적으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리마스터링된 버전은 아직 보지는 못했고 그때 이제 짤로 돌아다닌 것 중에서 삼순이가 그때는 이제 노처녀로 나왔었잖아요.
음,
이제 소개팅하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가 스물아홉 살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진짜 너무 어린 나이죠.
근데 요즘 스물아홉 살은 애기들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저, 저는 이제 그때 이제 암 선고를 받았던 나이가 스물네 살이었던 거죠. 저도 뭣도 몰랐을 나이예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 둘이서 엄청 치열하게 그 한 남자를 두고 싸우고 있잖아요. 그게 좀 귀엽더라고요. 다시 보니까.
그 모습이.
예.
예.
그래서 저 기대하고 있어요. 이제 오픈 될, 되기를.
음.
예.
바로 이제 금방입니다. 내일이에요. 예. 그 김윤철 감독님, 이 뉴 클래식 프로젝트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예, 처음에는 왜? 라고 제가 예, 반문했었고요. 어, 뭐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를 안 해서 이, 이게 그 이십, 삼십 대들이 여전히 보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고요.
음.
그래서 열심히 찾아서 봤습니다. 예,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어, 근데 어, 처음에는 좀 망설였고요. 아, 이게 과연 십육 부작 원작의 어떤 아우라를 살릴 수 있을까? 팔 부작으로? 그런 두려움, 조심스러움이 더 컸고요. 근데 주변에서 제가 이제 뭐 동료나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꼭 하라고. 네, 팔 부작으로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요즘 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본다. 십육 부작을 언제 보니? 팔 부작으로 속도감 있게 에, 보-, 재편집하면, 어, 지금 또, 어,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용기를 얻어서 예, 하게 됐습니다.
아, 주변 분들 누군지 몰라도 참 고맙네요. 네.